Regret it, I'm always learning. You could call me academic, I'm always working. Never been apathetic. Bad energy is like a poison, need some antiseptic. <laughs>
그죠? 비트코인 골드. 자, 비트코인 골드가 아주 지금 잘 올려주고 있죠. 비트코인 골드. 어저께 우리가 얘기했던 거죠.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왔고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이거 자, 이 비트코인 골드가요 벌써 이만큼 들어왔다. 이만큼 이거리요. 우리가 체크 현상 이런 상황 여기에서 그래서 요때 비트코인은 요렇게 올려주고요. 그렇죠. 비트코인 요래 돼요. 요렇게 올려주고요. 요렇게 떨어지고요. 요렇게 올려주고요. 요렇게 해서요. 요렇게 돼요. 이렇게 되죠. 103 하락 추세선을 요렇게 타고 이렇게 되죠. 이 위치다. 비트는 이런데, 그래서 이제 요때 여기서 여기까지, 요 중간 지점이 여기인데요. 요 당시 며칠 전에는 올려주지를 못했는데, 관심 방향에 우리가 관심 사항에 열애를 시켜놨다가 여기 올라오면서 우리가 관심 항목에 넣었는데요. 어제 그저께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비트 대마왕이 어제도 그저께도 영상에 담아서 말씀을 드렸죠. 이런 거죠. 비트가 마찬가지 또 말씀을 드리면 이런 겁니다. 비트코인이 현재 여기 위치에서 요 구간이 아주 중요한 지지저항 구간이다. 중요한 구간이다. 비트가 현재 위치에 있으면 잘못하면 떨어지면 3500m까지 떨어질 확률이 많다. 이게 추락할 확률이 많기 때문에 현재 요 위치에 있는 것보다는 요 위치에 있는 게 낫고요. 요 위치에 있는 것보다는 여기가 낫다는 거죠. 수없이 계속 얘기 드리고 있죠. 요 하락하 이후에요. 요때 이후에로 해서. 그래서 왜 올려줘야 되느냐? 비트가 요 당시도 마찬가지죠. 올라가면 떨어지더라도 요 밑에 추락하지 않는다. 추락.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지지부지해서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갈 때 쉽게 올라갈 수 있다. 떨어져도 또 여기서 지지부지해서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현재 요 구간이 중요하다. 올리는지 보자. 그래서 알트들이 지금 올려주고 있는데, 요때부터요. 2월 28일 이후에서 지금 올려주고 있죠. 일부의 코인들이. 그래서 비트도 왜 못 올려주냐, 올려주기를 간절히 바라보자 하고 있는데, 있죠, 우리가 실제로. 근데 그러면서 알트들을 관심 있게 우리 지금 찾고 있죠. 올라가는 상황. 요때 올라간 상황은 코인은 늦었으니까 그렇다 치고 여러분들이요. 비트 대망은 여기서 일부의 간단한 수익이 났죠. 여러분들은 요때 그러면 그 다음에 올 때 한번 자, 그래서 올라오면 판단을 하셔서 관심을 가져보라 했죠. 지금 올라오고 있죠, 지금. 그죠? 요 구간을 올려주는 것만으로 해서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트가요, 심리적으로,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심리가 심리적으로 틀리다. 요 위치에, 물론 아래에 있으면 저가로 사면 좋지만, 여기 비싸니까 사고 이런 게 아니고요. 심리적으로 이 구간에 있으면 떨어질 확률이 많기 때문에 잘 안 살라 합니다. 구간을 올려주기를 바랍니다. 이 얘기를 이 이후에서 계속 얘기 드리고 있죠. 드리고 있는데요. 일부의 코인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다. 이 얘기죠. 그리고 올린 코인들은요, 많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여기를 뚫어줌으로 해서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 알트코인도 마찬가지. 요 구간이 주요한 지지 저항 구간이고요. 올리면 잘 올라간다. 비트도 마찬가지로 올리면 잘 올라갈 거랬는데 역시나 잘 올라가고 있죠. 아, 비트는 아직 안 올라가죠. 올라갔고, 알트들이 역시나 잘 올라가고. <clears throat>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보세요. 비트코인 골드도 지금 올리고 있다. 여기가, 그런 선이죠. 지금 이렇게 지금 되어 있죠. 이렇게 비트는 이렇게 흘러가죠. 여기를 지금 올려줬기 때문에 올라가고 있다. 비트코인 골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 지금 많이 담아놨어요. 변동성 오늘 좀 하다가 몇 개 남았는데요. 비트코인이 요 변동성에 따라서 요 변동성을 이렇게 크게 준다고 얘기 드렸는데요. 주문해서 요 구간을 알트코인인데 여기를 넘기면서 크게 올라가는 코인을 내가 담아놨는데요. 요 코인들이 지금 이렇죠.
지금 작업하다가 지금 말았는데요. 많다, 지금. 리플, 웨이브, 저스트, 캐리, 이오스, 네오, 퀀텀, 뭐, 많습니다, 지금. 주요하게 지금 담아놨는데, 비트코인 골드 한번 볼까요? 잠깐 여러분 한번 볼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uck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EO, I've been running shit right, see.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change, I've been rocking strange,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name.
자, 이 응?
I just wanna be famous.
소리가 안 들리나?
That cheap fame, no, I'm
이거 여러분 이거 굉장히 리얼합니다. 한번 볼까요? 그죠? 리얼하죠? 그죠? 안 들리나? 음? 아, 영상 소리가 잠깐만요. 이게. 자, 이거는 여러분들 한번 나중에 지금 최근에 <laughs> 잡아놨는데요. 짤막하게 지금 영상을 여러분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짧은 영상이 좀 들어있거든요. 이거를 좀 보시고 보셔도 될 것 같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릴게요.
I never back up, I don't miss a thing or regret it. I'm always learning, you could call me academic. I'm always working, never been
자, 비트코인 골드 올라갔고요.
antiseptic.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